자, 이곳은 <clears throat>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와 백운대 정상 중간 지점에 있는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찰인데요. 도선사의 본당 앞에 그늘막처럼 설치되어 있는 화려한 연등들, 빨간색 연등들이 보입니다. 이곳은 도선사의 본당 대웅전 앞마당에 설치되어 있는 차양막 형식의 빨간색의 연등들이 화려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로 북한산 국립공원의 높은 봉우리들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주변 풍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에는 탑도 있습니다. 탑. 자, 탑 쪽으로 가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탑. 이곳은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와 백운대 정상 사이에 있는 도선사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 자, 저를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이곳은 도선사 사찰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 도선사의 그 염불 소리가 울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입니다. <laughs> 저 본당 앞마당에 차양막 형태로 되어 있는 빨간색 연등들이 바람에 약간씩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0년 6월 6일 현충일 토요일 오후 2시 45분쯤 됐습니다. 자, 이거 여기 의자들이 쭉 설치되어 있는데요. 여기 앉아서 공양을 하는 그 신도분들 또 관광객들도 보입니다. 이것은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입니다. 오랜만에 사찰에 와서 염불 소리를 들으니까 마음이 평온해지는 느낌입니다.
이곳 도선사는 예전부터 굉장히 유명한 사찰이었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와 백운대 정상의 중간 정도 지점에 있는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라는 사찰입니다. 오랜만에 현충일날 2020년 6월 6일 토요일 오후 3시가 돼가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사찰 절에 와서 스님의 염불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마음이 평온해지는 듯합니다. 여기가 대웅전 앞마당인데요. 신도들이 앉을 수 있는 이런 의자들이 설치되어 있고 또 그 위로 햇볕을 가려주는 차양막 역할을 하고 있는 연등 수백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빨간색 연등이 굉장히 마음을 평온하게 해주는 듯합니다. 이곳은 대한불교 조계종 도선사입니다. 주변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백중 49일 합동 천도제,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 있습니다. 저 전방 한 7, 8km 지점에는 강북구 우이동 산 기슭에 있는 동네가 펼쳐져 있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북구 우이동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 아래 지역인 북한산 산 기슭에 있는 마을, 서울시 강북구 우이동 마을이 전방 한 7km 지점에 펼쳐져 있습니다.
이곳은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와 북한산 정상 백운대 중간 정도 지점에 있는 대한불교 조계종 삼각산 도선사입니다. <coughs> 대한불교 조계종 호국 기도도량 삼각산 도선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북한산은 정상 백운대가 해발 837m고 옆에 있는 인수봉 또 망경봉 이 세 개의 봉우리가 세 개의 뿔 모양을 하고 있다 해서 석삼자, 뿔각자, 매산자에서 삼각산이라고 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삼각산 도선사 기도 접수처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도정지의 물공대자 각하정오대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금차시그지 정성중일 기도동행동 선발원대자 서울시 강북구 동경민생 박태성 임진생 이해범 우대선유생 박태성 임인생 박민영 민생 강대영 정선생 권민생 서울 강북구 미아동 경인생 이명동 임진생 이영선 이무생 이동현 모제 서울 도봉구 사동자생 임동희 개화생 윤수영 임진생 김재선 임인생
자, 복면 마스크를 벗었습니다. 예. 자, 이쪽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 오늘 기온은 낮 최고 기온이 31도까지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제 경상도 도경주시 약강호 임인생 임진월 자생 권재현 신인생 임정호 무인생 임혜영 모제 서울 도봉구 상무사동 정철남 인생 동양숙 자생 강미경 임인생 강민성명준
지금 한 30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은 북한산 국립공원 우이분소와 정상 백운대 사이에 있는 대한불교 조계종 삼각산 도선사입니다. 도선사. 자, 이상 촬영을 마치고 북한산의 정상인 백운대 해발 837m 고지까지 등반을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제 걸음으로는 빠른 속도로 가면 한 1시간 정도면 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